이 남편분이 자기 뭐 셔츠가 좀 잘못 다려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거 이렇게 다려야 되는데 뭐 막 얘기를 하길래 이제 여성분은 셔츠 잘못 다린 거 가지고 그러냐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던 차에 그때 방 구조가 이렇게 침대가 있고 옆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굉장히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네.
그런데 남편분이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머리채를 잡고 붙박이장으로 그냥 밀쳐버린 거예요.
네.
그냥 머리를 갖다 찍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여성분이 그때 당시 출혈도 있었고요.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게 돼요.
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남성분이 그대로 그 옷을 입고 출근을 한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사랑학개론 MC 선입니다. 오늘은 법률사무소 JMY 양지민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양지민입니다.
오늘은 말씀 주실 사건이 다 충격적이라고 들었어요. 사건은 몇 년 차인가요?
네, 오늘 말씀드릴 사건은요. 정말 짧습니다. 5개월 차 부부의 정말 짧죠?
5개월. 결혼 5개월 만에 이혼을 하게 돼요.
그렇죠.
음.
아니다. 너무 짧아요, 사실은.
음.
요즘에 뭐 결혼하고 얼마 안 돼서 이혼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어도 사실은 그래도 한번 좀 잘 살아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이혼을 해라 라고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저희 의뢰인은 이제 여성분이셨고요. 그리고 전형적으로 이 결혼정보 업체를 통해서 만났고 결혼까지 이르게 된 그런 부부였습니다.
음.
그래서 남성분의 이제 직업은 검사였고요.
음.
이 여성분은 이제 S대학원 대학원생으로 사실 일을 하신 건 아니고 이제 공부를 하시던 그런 상황인 거죠.
음.
근데 결혼정보 업체를 통해서 만나게 됐고, 남자분은 이제 30대 후반, 그리고 여자분은 30대 초반으로 정말 누가 봐도 행복해 보이는 그런 사실 커플이었어요.
음. 그럼 연애는 얼마나?
만나고 한 6개월 정도 만에 결혼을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여자분 집안에서 콕 집어서 법조인, 그것도 딱 검사랑 결혼, 이게 굉장히 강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어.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결혼정보 업체를 통해서도 많은 이제 법조인들과 만남을 가졌었는데 결혼까지 이르지는 못했던 거예요.
음.
이제 그러다가 어떻게 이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직업도 검사고 너무 적극적으로 결혼도 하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여성분 입장에서 봤을 때 좀 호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래서 남성분은 모르겠지만 여성분은 아, 그래도 이 사람 참 나라는 호감을 좀 느끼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결혼에 빨리 이르게 됐었고요.
음. 음.
그리고 조건적인 부분도 이 여성분 측에서 워낙 마음에 드는 사윗감을 맡다 보니까 집도 다 해주겠다, 차도 다 해주겠다, 정말 몸만 와라 라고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혼이 빨리 전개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어. 아, 그러면 남자는 어떤 편이에요? 남자는 성향이라든지.
일단은 이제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연애 경험 자체가 굉장히 없으셨고 곱게 곱게 그냥 키운 그런 귀한 딸?
네. 음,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요.
음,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검사가 된 그런 케이스기는 한데 데이트를 하면서 몇 가지 조금 징조가 있었다. 그때 당시에는 정말 모르고 넘겼던 그런 징조였는데 일단 남성분이 평소에는 굉장히 잘해주는데 뭔가 의견 대립이 있든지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강압적이고 조금은 약간 폭력적인 그런 성향이 조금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절대 본인의 의지를 굽히지 않는 그런 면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 어,
사실 연애 초반에 이제 알콩달콩하는 분위기면 뭐 남자가 이렇게 좀 져주기도 하고 서로 뭐 미안해 사과도 하고 이렇게 투닥투닥 거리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조그만한 뭔가 분쟁의 씨앗이 있으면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그냥 눌러서 제압을 해버리려고 하는 약간 그런 성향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음, 음,
한 일례로 데이트를 하다가 이런 일산이나 파주 쪽에 정말 뭐 가로등도 잘 없고 인적도 드문 그런 곳 있잖아요.
음, 네.
길을 가다가 어떻게 그런 지점에서 조금 싸우게 돼서 다투다가 여성분이 이제 뭐 이렇게 잘 받아주지 않으니까 남자분이 차에서 내려라 라고 한 거예요.
음,
근데 여자분도 이제 너무 화가 나니까 그래 그럼 나 내릴게.
네.
근데 설마 나를 두고 가진 않겠지?
어, 음,
라는 생각이었는데 차에서 내렸더니 그대로 그냥 버려두고 길을 갔다는 거예요.
어머, 네.
그러고서는 이제 그날 연락 두절. 이런 식이다 보니까 이 여성분 입장에서는 사실 너무 무섭기도 하고 밤에 깜깜한데 나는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없는데 너무 공포스럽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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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모르지 않았을 텐데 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성분이 이제 지나고 보니까 아, 그런 것도 좀 이상하긴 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음. 그럼 결혼 후에는 남편은 잘 해줬던 걸까요?
결혼 후에는 그래도 뭐 신혼부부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신혼 초에는 사실 신혼여행 갔다 오고 크게 이제 뭐 다들 기분이 뭐 나쁠 이유가 없다 보니까 좀 그래도 잘해줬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조금 이상했던 거는 술을 마시고 이렇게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초반부터 잦았다라고 하고요.
아,
이런 거에 대해서 부인 입장에서 잔소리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우리 신혼인데 좀 일찍 들어오면 안 돼?
음, 음,
뭐 이런 한마디라도 하면 그때는 이제 아 너가 맞냐 내가 맞냐 뭐 가려보자 라고 하면서 이제 굉장히 또 뭐 소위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정도로 본인이 맞다 주지를 시키는 약간 그런 행동이 반복됐다라고 하고요.
아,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여성분도 약간 그러면 서로의 거리를 두고 이제 기다린다라든지 약간 이런 스타일은 또 못 되셨어요.
음, 아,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좀 귀엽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약간 징징거리는 약간 그런 면이 있으셨기 때문에 남편분이 그렇게 했을 때 그거를 기다리기보다는 아니 좀 나 좀 봐줘.
음,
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잖아.
음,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어필을 하는 그게 좀 반복이 많으니까 신혼 초에는 완전 극초기에는 굉장히 사이가 좋았지만 바로 지나서는 이제 다툼이 굉장히 좀 많이 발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해요.
음, 아, 아, 그러면 초반 조금 지나고서 본색이 약간 나오기 시작한 거네요.
그렇죠.
아,
그렇게 본색 조금 조금씩 나오다가 어느 날 아침에 이게 어느 날 이 남편분이 아침에 이렇게 짜증을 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여성분 입장에서는 그때 이제 자고 있었대요. 너무 이른 아침이어서 자고 있었는데 남성분이 막 짜증을 내니까 잠에서 깨서 아니 왜 그래 도대체 왜 이렇게 짜증을 내는 거야 라고 했더니 이 남편분이 자기 셔츠가 좀 잘못 다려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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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이거 이렇게 다려야 되는데 막 얘기를 하길래 이제 여성분은 셔츠 잘못 다린 거 가지고 그러냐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던 차에 그때 방 구조가 이렇게 침대가 있고 옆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는 굉장히 가까운 위치였거든요.
음, 네,
그런데 남편분이 그 자리에서 바로 머리채를 잡고 붙박이장으로 그냥 밀쳐버린 거예요. 그냥 머리를 갖다 찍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여성분이 그때 당시 출혈도 있었고요.
네, 네.
그 자리에서 의식을 잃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남성분이 그대로 그 옷을 입고 출근을 합니다. <laughs> 너무 황당하죠.
그냥 아내를 놔두고.
그렇죠. 피를 흘리고 있는 이 아내, 정신을 잃어서 정말 잠깐 기절한 그 아내를 놔두고 그대로 본인은 그 투덜거리면서 그 옷 그대로 착용을 하고 출근을 해버립니다.
음, 음, 음. 아니, 약간 너무 무서운데요? 아니, 그냥 출근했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무섭죠. 그러니까 사실은 본인도 법을 공부한 사람이고 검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이걸 그대로 놔두면 본인이 어떤 처벌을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본인이 그대로 출근한 그 행위가 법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음에 대해서 분명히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앞뒤 가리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버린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이 여성분이 발견이 됐냐면, 친정 엄마가 딸한테 전화를 하는데 전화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상하다, 바쁜가 했는데 몇 시간이 지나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친정 엄마가 이 신혼집으로 와봅니다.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딸이 피를 흘린 채 침대에서 쓰러져가지고 나뒹굴고 있는 상황을 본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 친정 어머니가 바로 이제 119 불러서 바로 이제 옮기게 되고요.
네, 네,
다행히 뭔가 이제 생명의 지장이 있다라든지 뭔가 부상이 엄청 큰 건 아니었어요.
어, 음, 음, 네,
일시적으로 이제 머리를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정신을 잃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사실은 조금만 더 늦게 이렇게 피를 흘린 채로 방치가 됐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겠죠.
음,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히 친정엄마가 발견해서 병원으로 옮길 수가 있었고요.
음, 음.
이게 이 모든 말씀드린 일이 결혼하고 5개월 후에 일어난 일이라는 게 더 충격적이에요.
와, 5개월. 아니, 그러면 사건의 결말은 어떻게 돼요? 이혼을 깔끔하게 하게 되나요?
당연히 이제 이혼을 하게 되고요.
음,
이 남편의 귀책 사유가 인정이 됐습니다.
음,
근데 명백하게 폭력을 행사한 거잖아요.
음,
그리고 이혼도 이혼이지만 이 남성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
이 여성을 머리채를 잡고 벽에 찧어서 다치게 한 행위를 한 거잖아요. 상해죄로 처벌을 받게 되고요.
음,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위자료도 청구를 해서, 그런데 그때 이제 결혼 당시에 결혼 준비를 거의 이제 여성 측에서 다 했었고요. 그리고 예단이라든지 혼수 이런 것도 사실 여성 측에서 거의 다 부담을 했습니다. 그만큼 남성분을 잡고 싶었던 마음이 컸던 거겠죠.
네. 음,
그래서 이혼을 할 때 재산 분할을 두고 혹시나 남성분이 많이 이제 주장을 하면 어떡하지?
음,
라는 좀 생각도 했었는데요.
어, 네.
실제로 인정된 것은 이 여성분의 고유한 재산으로 이제 인정이 됐기 때문에 거의 다 이제 여성분이 받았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자녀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양육권 부분은 이제 문제가 않았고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성분이 원하는 대로 다 결론은 나기는 했지만 사실은 마음의 상 굉장히 좀 많이 있고, 저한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너무 결혼을 자기는 하고 싶었대요. 빨리 결혼을 하고 싶었고 20대 내내 결혼 생각만 하면서 보내다가 30대 초반에 이 남자를 딱 만나 결혼을 해서 너무 행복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런데 이제는 다시 만나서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음,
그리고 자기 사람 보는 눈을 이제 못 믿게 됐대요. 나는 이 사람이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결혼을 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나의 사람 보는 눈을 못 믿을 것 같아서 마음을 준다라든지 교제를 한다라든지 이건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
사실은 요즘에 이제 결혼정보 업체를 통해서 만나는 부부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행복하게 잘 사시는 분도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간혹 정말 오로지 조건만 보고 그 사람의 인성이라든지 이런 건 다 상관없다.
음,
그냥 나는 지금 결혼을 화려하고 행복하게 하는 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참 우리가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음, 네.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정말 위험한 선택이 있다라는 거, 정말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상해를 당할 수도 있는 일을 내가 두 팔 벌려서 정말 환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결혼하실 때 굉장히 신중하시고.
음, 음. 최소 60년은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신중하게 사계절은 또 겪어보고.
그쵸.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양지민 변호사님과 함께 검사 남편의 폭행 사건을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더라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